챌린지 같이 참여하시면서 챌린지 같이 챌린지에 자유롭게 같이 춤춰보시는 거 어떨까요? 안녕하세요. 보령의 보물 세아입니다. 이렇게 여름을 맞아서 다시 N파서블 요원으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제가 대천해수욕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이렇게 머드축제도 마침 열리고 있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이 머드축제 또 대천해수욕장을 즐기고 계신지 한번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실까요? 어떻게 오게 되셨나요?
뭐 축제 한다고 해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
네. 이 대천해수욕장의 특별한 매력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?
세계가 하나가 되다? 네.
오.
일단 외국인이 많은 게 좀 신선하고요. 문화를 겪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놀 수 있다는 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.
자유롭게 같이 춤춰보시는 거 어떨까요? 5분이면 충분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아.
오늘이 해수욕장 개장하는 날이야. 지금 들어가. 그래?
<laughs> 제가 딱 보니까 이 춤은 의상으로 기성제압을 해야 되거든요. 이 주황색 바지가 굉장히 눈에 띄어서 네, 주황색 바지 입으신 분께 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아, 너무 감격스럽고요. 예, 이렇게 또 대천해수욕장 와서 이렇게 의도치 않게 또 이렇게 뜻깊은 선물을 받아가지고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여기 대천해수욕장까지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?
콘서트 봤어. 아, 어,
머드 페스티벌에서 하는 콘서트 보러 오셨구나.
네네네.
한국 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 혹시 어디서 오셨나요?
아, 저는 중국에 왔어요.
이제 중국 분들께 홍보해 주실 수 있을까요?
啊，这里的海还很漂亮，然后人也没有很多，欢迎大家来玩。
저희가 선물로 이 머드 인형이랑 그리고 키링을 드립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.
<laughs>
감사합니다.
좀 더 붙어볼까요? 하나, 둘. 대천해수욕장 어떻게 놀러 오시게 되셨나요?
저 친구들이랑 그 머드 축제 처음 다 와가지고 한번 즐겨보고 싶어서 어제 왔었어요.
꿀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오자마자 튜브를 고민하지 말고 빌려서 바로 바다 들어가는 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이제 저랑 같이 챌린지 해주시면 저희가 상품 드리고 있거든요. 혹시 같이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네.
그리고 저희 챌린지 상품으로는 이 머드 인형이랑 키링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 머드 축제에서 제일 기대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기대되시나요?
그 프로그램을 몇 개 봤는데 그 중에 뭐 장애물 달리기 같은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게 하고 싶어가지고 그게 조금 기대가 됩니다.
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그래서 저희도 처음 와봐가지고 팁을 <laughs> 듣고 싶은데요. 혹시 팁이 하나 있으시면 알려주시면.
팁. 팁. 네, 제가 보니까 가장 열심히 리듬을 타주신 분께 이 인형 드리고요. 그리고 나머지 두 분께는 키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Honk, honk, hit the klaxon. 생각했던 것보다 더 할 게 많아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남녀노소 모두가 같이 즐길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.
보니까 소감이 어떠세요?
처음 와봤는데 너무 재밌고 신기해요. 이런 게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모여서 같이 놀고 이런 머드를 요즘 만져볼 기회가 없는데 만져본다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. 인생에서 한 번은 와봐야 된다.
머드 축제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?
열자! 열자! 열자!